오늘도 보니까 평소에 좀 안 나오시던 분들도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 어떻게 보면 진짜 이제 코로나가 이제 마지막 때가 오기는 오고 있나 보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도 이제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좋다라고 얘기를 했고, 조만간에 코로나에 걸려도 더 이상은 그 격리를 하지 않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 신앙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실내에서 마스크를 쓰기만 하면 웬만한 모든 상황들이 다 해제됐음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음식을 먹는 것도 또한 교제하는 것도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에게 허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2년 6개월에 가까이처럼 오랫동안 우리를 얽매이던 이 코로나가 마지막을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이처럼 우리를 괴롭히던 이런 것이 사라짐에도 불구하고 우리 앞으로의 그 상황이라는 것들이 그렇게 장밋빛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경제 상황이라는 것들이, 안보 상황이라는 것들이, 또한 우리의 가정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여전히 우리 앞에 남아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바라볼 때 우리 질병이 끝났다고 마냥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상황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미래를 바라보며 항상 우리는 불안하고 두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어떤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인의 3분의 2 이상이 항상 만성적으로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20대보다는 30대가, 30대보다는 40대, 그리고 여자보다는 남자 쪽이 더 불안감이 크다라는 통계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도 한참 경제적인 부분을 책임지고 가정을 꾸려나가야 될 40대 남자가 가장 두려움에 많다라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결국 그런데 이 통계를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것들은 우리 인간들은 불안 속에서 헤매날 수가 없는 존재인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나이가 먹고 인생의 경험이 많아진다고 해서 우리 불안과 두려움이 없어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인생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두려운 상황들을 만날 때 우리들이 그것들을 넘게 해줄 만한, 그런 우리가 의지할 만한 대상을 사실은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오늘은 어버이날이지만 며칠 전은 어린이날이었습니다. 어린이날 그 텔레비전을 보니까 우리나라 온 놀이공원마다 부모들과 그들이 데리고 온 아이들로 넘쳐나는 모습을 봤습니다. 놀이기구를 타며 너무나 즐거워하는 모습들을 그 화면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놀이기구들 혹시 타보셨나요? 아마 다 타보셨을 겁니다. 어떤가요? 높은 곳에 올라갔다 갑자기 뚝 떨어져 내려가고, 어떤 때는 360도로 회전하기도 하고, 사실 눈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들인데 그것을 돈을 내고 가서 그것을 즐겁다고 즐기고 있는 것이 사실 그 모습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 위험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 안전장치가 나를 붙잡아서 그 기구에 단단하게 메워주고 있는 한 나는 그 상황을, 위험한 상황을 즐길 수는 있지만 나를 위험하게 만들지는 않는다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과 반대의 놀이기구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인터넷이나 핸드폰으로 찾아보시면은 그 유명이 자자하게 나오는데 월미도 바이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월미도 바이킹 저도 직접 타봤는데 크지도 그렇게 높지도 않습니다. 대형 놀이공원에 있는 거에 비하면 작고 어떻게 보면 초라한 모습입니다. 그걸 타보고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게 최고도의 높이를 갔을 때 앞에 저를 누르고 있던 안전바가 훅 들리는 걸 봤어요. 정말 짜릿한 느낌, 정말 위험하다, 잘못하면 떨어질 것만 같은 그 감정이 저에게 오다 보니 정말 짜릿한, 정말 위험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월미도 바이킹 정말 유명한 것입니다. 왜 그렇게 유명한가요? 안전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유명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우리 신앙생활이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이라는 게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정말 우리가 믿고 의지할 만한 대상이 굳건하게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즐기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결국 그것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런 두려움과 불안이 있는 상황 속에서 믿을 만한 대상이 우리에게 굳건하지 않다면 우리는 그 상황을 항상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앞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5월 8일입니다. 사실 5월 8일 여기 계신 분들은 오랜 세월 동안 매년 겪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2022년 5월 8일은 처음 겪는 날입니다. 앞으로 남은 5월 달의 날도, 2022년에 남은 날들도 초행길입니다. 그것에 우리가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알지 못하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지의 그 땅을 바라보며 두려워하고 우리가 무엇을 인하여 위험에 빠지지 않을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결국 무엇을 어떻게 해야 이 상황 속에서 불안과 두려움이 아닌 평안과 하나님이 주시는 위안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모세가 바로 그런 두려움 속에 빠져있는 이 백성들 향하여 권면하는 장면이 오늘의 장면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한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모세는 지금 120세가 되었습니다. 80세에 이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출애굽시키고 40년 동안 이 백성들을 이끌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애굽의 동편에 도착해서 가나안 땅이 눈에 보이는 위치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자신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다음 지도자로 세우고 백성들에게 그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이 상황이 어떻게 느껴졌을까요? 정말 청천벽력과 같았을 것입니다. 모세라는 지도자, 정말 대단한 지도자였습니다. 자신들에게 와서 그토록 오랫동안 노예 생활하던 그 백성을 출애굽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그 바로와 맞서 이겨 그들을 이끌고 나온 존재였습니다. 광야의 40년을 헤매는 동안 물이 없으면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때 물을 내려주도록 만든 사람입니다. 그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면 먹을 것을 주고 고기를 내려줬던 사람입니다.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 기도할 때 그들의 승리토록 만들었던 그 지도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십계명을 받아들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언약을 이끌어낸 바로 그 지도자였습니다. 그 백성들의 입장에서 40년 동안 어느 길을 가야 될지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할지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모세에게 나가서 구하기만 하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모세가 같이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여태까지 모세의 뒤에서 모든 것을 수종들고 그 뒤에서 행하긴 했지만 자신이 나서서 모든 것을 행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신이 지도자가 되어 이 큰 백성을 이끌고 들어가 나라를 세워야 되는 운명을 맡게 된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불안이 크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모세는 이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내가 경험한 하나님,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며 우리의 앞길 속을 열어가시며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라는 겁니다. 이 백성들에게 마지막에 권면, 내가 없을지라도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에게도 섭섭함은 있었을 것입니다. 40년 동안 이 백성들을 이끌고 왔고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 들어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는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그가 혈기를 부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고 하나님께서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가 만일 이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는 사실 이 백성의 우상이 되었을 겁니다. 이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가 구하고 하나님 직접 알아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기보다는 모세에게 나가서 똑같이 구했을 겁니다. 물을 주십시오. 먹을 것을 주십시오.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외적이 쳐들어가고 있으니 나가서 백성들을 이겨주십시오. 하나님이 아니라 모세를 찾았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는 여기까지 그 백성들을 이끄는 것이 그의 사명의 끝이었습니다. 이제는 이 백성들이 들어가 자신의 사명을 받들어 그 속에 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될 운명을 그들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너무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과연 정말 우리가 들어가서 저것을 할 수 있을까? 그들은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그 광야에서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기억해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31장 4절 본문 띄워주세요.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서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광야에서 그들이 헤매고 다닐 때 바로 이 장소까지 온 과정 중에 그들을 막았던 아모리 족속의 강대한 왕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멸하였다는 것을 듣고 가나안 백성들이 덜덜 떨 만큼 그들은 강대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의 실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앞서 행하시며 그들을 멸하시고 그들을 지나게 하시고 그들의 땅을 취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믿고 그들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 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지 군사적인 승리만을 얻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신명기 29장 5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니. 삶의 모든 것을 책임지셨습니다. 40일 동안 그들이 농사를 짓지 않아도 먹고 살았으며 물이 없을 땐 물을 주셨으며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는 한 그들을 앞서서 승리케 하시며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음을 너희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너희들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면 너희 앞에 너희들을 두렵게 만들고 있는 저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 거인족이 존재하며 두터운 성벽과 또한 그들이 전차로 무장한 그 백성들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너희가 하나님과 동행하여 나아가기만 하면 바로 광야에서 너희를 승리케 하시고 너희들을 먹이시고 입히셨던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앞서 행하시며 너희를 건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너희를 승리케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31절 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하나님께서 먼저 건너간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그들을 두려워함으로 주저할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없을지라도 너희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그들을 멸하려 건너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6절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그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한 하나님은 절대로 떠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앞엔 그 엄청난 적들은 바로 과거에 아모리 왕들이 모두 패한 것처럼, 그들이 멸절된 것처럼 바로 너희 앞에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가기만 한다면 너희들에서 하나님이 앞서서 그들을 전부 멸하시고 너희들이 그쪽에 들어가 너희의 땅을 삼아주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앞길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들이 미지의 땅을 향하여 걸어갑니다. 우리 앞에 남아있는 생애라는 것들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지 못하는지 알지 못하는 그 삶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입니다. 또 다시 또 우리 삶에 코로나 같은 질병이 우리를 괴롭힐 것인지, 아니면 질병, 경제적인 상황이 여러 가지 우리를 괴롭힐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 미지의 상황을 바라보며 우리가 두려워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땅을 바라보는 두려워하기보다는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 미지의 땅 가운데 하나님을 앞서 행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우리가 승리하는 길로 인도해 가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가장 먼저는 우리가 바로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맡겨야만 합니다. 6절 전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어떤 상황 속에서 강하고 담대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굳세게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굳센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분을 정말 믿고 신뢰함으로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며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인도에서 그것을 넘게 하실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처럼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구원을 받고 그들의 인도하신 그 모든 상황들, 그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이 백성들의 삶에 대처해 봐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들의 백성의 상황 속에 있었다면 우리가 어땠을까? 두려움과 미지의 앞에 있는 적들을 바라보며 두려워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게 되는 것. 그들은 담대한 마음으로 그들은 나아가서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미지의 삶이라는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미지의 것들, 어려운 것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은 우리는 단 한 시간도 앞을 바라볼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앞길을 아시며 그 길 가운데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끌고 가시긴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을 신뢰해야만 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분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라고 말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고 믿으시나요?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도 성경 속에서 나오는 말씀들을 잘 믿지 못하겠다는 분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바로 믿고 있다고 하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그가 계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넘게 하실 것을 믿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신뢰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온전히 믿어지지 않는데 우리 앞에 두려운 상황과 어려운 일이 나타날 때 하나님을 신고 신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분이 정말 살아계신 것과 그분이 계신 것과 그분을 따라 나가는 자들의 상 주시는 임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분을 알며 그분을 온전히 인정하고 그분을 따라갈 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승리의 삶을 따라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31장 5절을 보면 말씀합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들이 넘어가서 이렇게 행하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행하라고 명한 대로 그대로 해라. 너희들이 무슨 생각하여 더 좋은 일을 찾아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너에게 넘길 것인데 무엇을 하면? 내가 말한 명령 그대로 행하면 그들을 너에게 넘겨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함을 받아 세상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면 불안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갈 방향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 속에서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는 이 인생 가운데 방향을 잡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비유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조종사들이 평소에 이런 훈련들을 하곤 한다고 합니다. 오로지 계기에만 의존해서 조종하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종사들이 악천후라든가 달도 없는 칠흑 같은 밤이라든가 갑자기 고속의 기동 속에서 감각기관이 전부 마비가 될 때가 있다고 합니다. 조종을 하고 있는데 자신이 지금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지 올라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좌우로 움직이고 있는지 우로 움직이고 있는지 도저히 비행기가 뒤집힌 건지 아닌지 알 수 없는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때로 그래서 엉뚱한 비행기 사고들이 나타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감각의 상실 때문인데 자신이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하여 아래로 향하다 산을 들이받거나 바다에 빠져버린 일들이 발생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훈련시키는 것이 계기판에만 의존하여 조종하는 방법들을 훈련시킨다고 합니다. 인간의 감각은 상실될 수 있지만 계기만은 언제나 정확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 계기에만 의존하여 조종하게 되면 그 위험을 벗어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우리의 변하지 않는 한 방향만을 가리키는 계기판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만을 따라 나가게 되면 우리는 한 방향, 우리가 갈 가장 정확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은혜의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라간 방법이 무엇입니까? 광야 속에서 그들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따라 나갔습니다. 구름기둥이 움직이면 그 백성들은 아무런 말 없이 그 구름을 따라 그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갔습니다. 구름이 내려앉으면 그들은 아무리 가고 싶어도 그 자리에 앉아 그 구름이 떠올릴 때까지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하는 그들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너희들은 일어나라, 멈춰라, 따라오라. 그 말씀을 따라갈 때 그들은 방향을 잃을 필요 없이 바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장 옳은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신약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에 따라 우리 살아가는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생각이나 우리 뜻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그분의 감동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방향을 잃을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정확한 방향을 가리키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속에서 말합니다. 너희가 마태복음 7장 11절입니다. 그 다음 구절, 예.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의 나침반 되시고 우리의 방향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절히 구할 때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욕으로 구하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며 하나님 시간과 때에 들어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것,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그분에게 신뢰하고 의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미래의 세대 너무나 두려움을 주는 대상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앞에 있는 가나안 백성들을 향하여 더 이상 자신들을 인도하는 모세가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며 그들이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너희를 앞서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분께 위탁하기만 하면 너희를 이끌어 승리하게 하시며 너희를 그 길로, 그 땅으로 인도하여 너희 나라를 세우게 만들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동일합니다. 우리 앞길에 미지의 날들이 남아있습니다. 2022년이 남아있으며 우리의 남아있는 생애들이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그 길 속에서 무엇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며 그분을 신뢰하고 나아가기만 한다면 우리는 가장 정확한 길로 우리는 두려움 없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전장치가 되시며 보호자가 되시며 인도자가 되시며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온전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통해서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며 승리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